정말 물건이다. 진짜 웬만한 동급 독일 3사 차량들을 다 씹어먹을 만큼 정말 재미난 운동 성능과 운전자에게 재미난 감성을 전달해 줄 거다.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29일 GV70의 티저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가 된 거죠. 예전에는 런칭 행사를 하기 전까지 외관, 실내 등 차를 공개하지 않아서 신비주의를 많이 줬다면, 요즘은 이상하게 떠도는 그런 스파이 샷들 때문에 브랜드에서 먼저 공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했던 제네시스의 G70도 역시 그렇게 공개를 했고, 산타페 그리고 투싼 역시도 그렇게 공개를 했죠. 자, 오늘 GV70 같은 경우에는 2021년까지 제네시스가 계획 중인 6개의 라인업 중 5번째 차량이자 지난 1월에 출시한 제네시스의 첫 SUV인 GV80에 이은 두 번째 SUV 모델로 제네시스 고유의 디자인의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강조한 도심형 SUV 모델입니다. GV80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커다란 대형 SUV라고 친다면 GV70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 SUV를 담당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GV70의 디자인은 야, 근데 좀 이쁘지 않아요? GV80이 좀 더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리고 우아함을 강조했다면 GV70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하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굉장히 많이 살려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를 형상화한 crest 그릴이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라고도 하죠. GV80과 좀 다르게 GV70 같은 경우에는 이 crest 그릴이 조금 더 역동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프론트 범퍼들 디자인을 자세히 보면은 GV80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우아하고 조금 더 선이 얌전했다면 GV70은 그 볼륨감이 좀 더 공격적으로 바뀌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디자인 역시도 GV70의, 저는 개인적으로 GV80을 많이 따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네이밍처럼 G70의 헤드램프 디자인을 좀 많이 형상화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GV70의 GV는 말 그대로 그 제네시스 브랜드의 SUV인 그 앞에 GV가 붙고요. 70은 그 중간 라인업을 담당하는 70 숫자 70가 붙게 됩니다. 옆에 디자인도 봐도 옆에 캐릭터 라인이 좀 확 눈에 들어오죠. GV80 때는 두 줄로 나눠지는 캐릭터 라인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GV70 같은 경우는 한 줄이 크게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요. 위에 C pillar 부분에 한 줄 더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그 위에 부분, C pillar 부분을 좀 더 슬림하고 날렵하게 보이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GV70 전면부는 제네시스 로고의 방패에서 영감을 받은 crest 그릴을 헤드램프보다 낮게 위치시켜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두 줄의 디자인인 쿼드 램프를 통해 속도감과 역동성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범퍼 하단에 엔진 하부 보호형 덮개, skid plate를 적용해 강인한 이미지를 연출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GV70 디자인을 보면은 재미난 게 저는 개인적으로 GV80을 좀 비슷하게 따라했을 거라는 느낌을 좀 들었는데 실제로 공개된 디자인을 보니까 GV80보다는 G70에 좀 많이 가까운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면서도 범퍼 디자인과 crest 그릴은 GV80을 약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G70도 아니고 GV80도 아니고 GV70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측면부는 쿼드 램프 상단에서 시작돼 차체를 가로지르는 아치형 라인인 parabolic 라인이 우아한 감성을 연출하는 반면 운동선수의 근육을 연상시키는 볼륨감이 있는 리어 펜더가 대비를 이루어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쿠페와 같이 날렵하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과 아래로 흐르는 C필러의 크롬 라인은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해 내는데요. 사진을 보면 실제로 옆에 캐릭터 라인이 크게 한 줄이 들어가고요. C필러 부분에 역동적인 쿠페형 느낌의 그런 라인이 한 줄 더 들어갑니다. 아마 이 GV70을 실제로 보면 좀 쿠페형 SUV다라는 느낌을 아마 많이 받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카니발도 저렇게 C필러 쪽에 그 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GV70도 단순히 그냥 유리창으로 포인트를 잡는 게 아니라 C필러를 이렇게 낮게 라인을 되게 쿠페형처럼 꼽아내면서도 위에 라인을 한 줄 더 잡아서 역동적인 움직임을 좀 표현해냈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C필러의 창문이 되게 작아서 좀 신기해 보이지 않나요? 디자인도 되게 독특한 것 같고 아마 실제로 나오면 측면에 있는 디자인과 후면부의 디자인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후면부의 디자인은 호불호가가 분명히 저는 개인적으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GV80 느낌도 아니고 G70의 느낌도 아니고 그 다음에 G80의 느낌도 아니고 약간 오묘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동글동글 하면서도 입체감 있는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아마 이게 GV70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G80은 우직하면서 커다란 그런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을 하고요. G80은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랑을 합니다. 반면에 G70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하면서도 역동적이며 세련된 느낌을 자랑을 하죠. 이번에 공개된 GV70 같은 경우에는 두 줄의 얇은 쿼드 램프, 이 쿼드 램프는 이제 뭐 G80, G90, 뭐 GV70 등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쿼드 램프를 적용해 모든 기능적인 요소를 범퍼에 배치시켜 심플하면서도 순수한 이미지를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또 G 매트릭스 패턴을 적용한 범퍼와 독특한 세로 배치형 배기구는 이 GV70의 뒷후면부를 조금 더 유니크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 차체 색상의 디퓨저 등 차량의 역동성을 강조한 섬세일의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후면부의 디자인은 호불호가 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너무 입체적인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네시스 브랜드의 모든 차들 후면부가 좀 호불호가 있었잖아요. G80, GV80, G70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이번에 출시한 GV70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출시됐을 때 스포츠 모델인 G70 스포츠도 출시가 되는데요. 바뀐 부분이라고 하면 크롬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다 덮여 있고요. 머플러가 지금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타원형의 동그란 머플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실내 디자인도 공개가 됐습니다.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GV80과 많이 비슷하지만 실내 전체적인 느낌이 조금 더 젊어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 핸들 디자인이 GV70 지금 노멀 기준으로는 GV80과 살짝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인 그 실루엣이 약간 이런 타원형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공조기 주변에 보면 이 디자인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핸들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죠. 그 부분과 손잡이 도어 트림의 디자인을 보면은 그 디자인이 일체가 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세히 보면 핸들 디자인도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핸들 중간? 그러니까 그런 타원형을 디자인 일체감을 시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딱 G80, GV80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와 거의 뭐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GV70 스포츠 모델 실내도 공개가 됐는데요. 이 GV70 스포츠라고 하면은 빨간색을 사실 많은 분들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 공개된 사진도 실내 레드 가죽을 가지고 있는 좀 강렬한 색의 실내 사진이 공개가 됐는데요. 스포츠 모델들은 대부분 유명하죠. 알칸트라 시트와 빨간색 스티치가 대표적으로 들어갑니다. G70 우리가 모델 찍었을 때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 역시도 블랙, 알칸트라와 빨간색 시트, 스티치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 스포츠 모델 실내를 보니까 도어 트림 이 손잡이 부분에 카본, 그 다음에 이제 기어 노브 주변 밑에 보면은 카본이 좀 더 들어가잖아요. 게다가 ambient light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걸로 보여요. GV80이 ambient light가 좀 많이 들어가고, 전 개인적으로 G80이나 G70 때는 ambient light 많이 못 봤거든요. 아마 GV70은 좀 ambient light를 좀 이쁘게 표현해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이 공조기가 보이죠? 이쪽에 보면 공조기가 쭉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잖아요. 공조기에 그 나오는 송풍구와 도어 트림의 이 그 라인들을 일체로 만들어서 딱 운전자가 앉았을 때 차가 나를 감싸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보여줍니다. GV80은 시야를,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 좀 높여가지고 운전자의 시야를 좀 보여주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을 준다면 GV70 같은 경우에는 컴팩트형 SUV예요. 아마 운전을 좋아하고 좀 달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선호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여지는 시각에서도 차가 나를 좀 감싸고 이렇게 감싸지는 그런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제가 이것도 약간 기밀이긴 한데 그 느리브리 서킷에서 그 테스트 주행하는 분을 한 분을 알아요. 그분이 이 GV70을 실제로 되게 주행을 했는데 정말 물건이다. 진짜 웬만한 동급 독일 3사 차량들을 다 씹어먹을 만큼 정말 재미난 운동 성능과 운전자에게 재미난 감성을 전달해 줄 거다. 기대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출시가 되고 좀 빨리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한 게 가격을 궁금해 하실 거예요. 과연 GV70 얼마에 출시가 될까라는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데 G70을 보면은 대충 얼추 가격대를 유추해낼 수가 있습니다. G70 같은 경우 시작가가 4,560만원 정도고요. 풀옵션 정도 6천만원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GV70은 G70보다 금액대가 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시작가가 5천만원 초반에서 진짜 얘네들이 싸게 내놓는다면 4천만원 후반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4천만원 후반대가 좀 좋지 않아요? 그냥 이게 얼마 차이가 안 나. 뭐 4,980만원이라 5,010만원이라 한 30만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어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4천만 후반대에 오면 나이스고요. 보통 생각했을 때는 5천만 원 초반에 시작을 해서 풀옵션 기준 7천만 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GV70 스포츠 같은 경우가 한 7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진짜 거의 G80이랑, 그러니까 G80 normal 모델이랑 거의 저희 또이또이 하는 거예요. 출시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올해 하반기에 얘기가 나왔다가 올해 하반기는 이제 좀 패스를 하고 아마 내년쯤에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올해 하반기는 아마 G70이 이제 출시가 되고 G80 스포츠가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G80 스포츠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GV70의 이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었지만 저희가 또 주차장에서 위장막이 벗겨져 있는 GV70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는 우리 독자분들이 제보를 해주셔도 좋아요. 제 메일이나 인스타 아이디 이렇게 있잖아요. 뭐 블루스카이 H2라든지 제보 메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당장 달려가서 GV70의 생생한 리뷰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그 제보 좀 부탁드릴게요. 저 진짜 GV70 빨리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빠른 제보가 제가 가서 빨리 촬영해서 그 다음날에 올리는 선순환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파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벤트 하지 않나요? 돌아가는 이 GV70을 찍어서 해시태그 사진을 찍으면 상품을 준다 그러던데? 상품을 주니까 여러분도 아마 이제 보안이 풀려서 GV70이 이제 도로에 돌아다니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